지난 24일을 기점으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전쟁의 결말은 쉽사리 예측하기 어렵고 오히려 러시아가 질 수도 있다는 말도 나옵니다. 세계 2위의 군사력을 갖춘 러시아가 진심으로 전쟁에 임한다면 세계 25위에 불과한 우크라이나의 주요 도시는 30분 내에 모두 초토화되고 전 국토에 러시아의 국기가 꽂히는 데에는 겨우 2, 3일밖에 걸리지 않을 것이라던 당초 예상이 모두 빗나갔죠. 오히려 전쟁이 길어질수록 우크라이나군이 러시아군에게 빼앗긴 도시를 일부 탈환하여 모두를 놀라게 합니다. 미국의 CNN, 뉴욕타임스에 따르면 지난 24일 러시아군은 멜리토폴, 베르단스크, 마카리우, 헤르손 등 우크라이나의 주요 도시를 점령하는 데 성공했지만 이중 수도 키이우의 서쪽에 위치하여 우크라이나 공세의 전략적 요충지인 마카리우는 바로 그날 우크라이나군에게 다시 탈환되었습니다. 러시아군이 유일하게 장악한 주요 거점인 남부의 항구 도시 헤르손에서도 우크라이나군의 반격이 시작되었는데, 만약 우크라이나군이 헤르손마저 탈환할 경우 러시아는 국운을 걸었던 전쟁 한 달 동안 단 두 개의 소도시만을 장악하는 데 그치는 처참한 성적표를 받아들게 됩니다. 푸틴의 입장에서는 이보다도 자존심이 구겨지는 일이 없을 테죠. 지금이라도 자신의 잘못된 판단을 인정하고 패전을 선언하면 될 노릇이지만 푸틴은 모든 책임은 자신이 아니라 남에게 있다며 현실 부정이나 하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푸틴의 후계자로서 지목되었던 세르게이 쇼이구 러시아 국방장관은 현재 2주 넘게 공개석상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는데, 미국과 영국의 주요 언론은 이를 보고서는 침공 한 달이 되었음에도 아무런 성과를 내지 못하는 것에 대한 책임론이 러시아 고위층에서 불거지고 있다 라며 세르게이 국방장관뿐만 아니라 무수히 많은 고위층들이 종적을 감추고 있다 주장합니다. 직위 해제부터 시작하여 자진사퇴, 가택연금, 심하면 총살당했다는 루머까지 퍼지며 푸틴이 자신의 판단력 저하를 다른 이들에게 전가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또 다른 이유로는 핵무기 사용까지 고려하고 있는 푸틴을 막기 위해 최측근이 반기를 들자 푸틴이 사리 분별 못하고 모조리 숙청하고 있는 것이라는 무시무시한 주장까지 나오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현재 푸틴은 러시아 군조직 내에서도 모두의 신뢰를 잃고 있다는 뜻이죠. 실제로 얼마 전 영국의 텔레그래프는 러시아군의 통신 도청 내용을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현재 우크라이나에 주둔하고 있는 수많은 러시아군은 휴대전화와 아날로그 워키토키로 소통하고 있어 우크라이나 정보기관은 물론이고 라디오 관련 동호회들도 쉽게 도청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텔레그래프가 공개한 2분 20초 분량의 도청 파일에는 러시아 장교의 푸념이 적나라하게 담겨 있었습니다. 왜 우리 측에서 쏜 미사일이 우리한테 떨어졌는지 모르겠다. 지난 5일간 죽은 병사의 시신을 송환하지 못하도록 막아 시신을 일일이 들고 이동해야 했다. 전투원의 절반 이상이 동상에 걸렸지만 남은 의약품이라고는 붕대뿐이라 치료가 불가능하다.
천막도 하나밖에 없어 대부분의 병사들은 그저 야전삽으로 참호를 파고 그 안에서 자야 한다. 이 주위에 제대로 된 천막, 스토브조차 없고 사방에서 총탄이 빗발치는데 방탄복 보급도 안 된다. 이 도청의 내용이 거짓이 아니라는 것은 우크라이나군의 방 하나를 빼앗아 신고 다니는 러시아군의 사진으로도 충분히 확인할 수 있기에 도청 내용을 공개한 영국의 텔레그래프는 러시아가 얼마나 준비 없이 전쟁을 시작하였고 자국민들의 일방적인 희생을 강요하는지 알 수 있다 하죠. 자신들의 처량한 현실을 깨달은 러시아 병사 몇몇은 진영에서 이탈하고자 했지만 푸틴은 탈영병은 모두 사형으로 엄벌하라는 지시를 내렸다고 합니다. 이것은 우크라이나 보안국에 생포된 러시아 포로들의 증언을 바탕으로 하였는데요. 푸틴은 전쟁터에서 도망치는 모든 병력을 사살하라는 명령을 내렸으며 이곳에 파견된 체첸 부대의 주요 임무 중 하나가 탈영병을 사살하기 위함이라는 폭로도 있었습니다. 러시아의 해병대 여단 220여 명이 상부의 전장 투입 명령을 거부하였으며 특수부대 소속 여단장 한 명은 지속된 손실을 견디지 못해 증원 파견을 거부했고 이에 따라 정직 처분을 받았을 정도로 현재 러시아의 지휘체계는 심각한 붕괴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크라이나의 얼었던 땅이 녹으며 드러나는 처참한 실상에 러시아 병사들은 한밤중에도 엄마를 찾으며 울부짖고 있다고 하는데요. 미국의 CNN은 우크라이나 남부 미콜라이우 지역의 영상을 공개하며 동토가 녹음에 따라 그곳에 숨겨져 있던 수많은 러시아 병사들의 시신이 드러나고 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했습니다. 러시아는 현재 공식 사망자가 겨우 498명밖에 안 된다고 말한 상황입니다. 더 많은 사망자가 발생했다는 사실이 공식적으로 자국에 알려진다면 푸틴의 지지율 급락은 물론이고 쿠데타 위기까지 닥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푸틴은 일부러 시신들이 당장 발견되지 않도록 진흙 속에 파묻은 것이란 얘기죠. 일각에서는 과거 몽골 제국이 그랬듯이 시신을 이용한 전염병 공격을 위해서 시신을 지뢰처럼 곳곳에 방치하고 간 것이 아니냐는 말도 돌고 있습니다. 이러한 추측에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것은 바로 시신이 발견되고 있는 위치가 러시아군이 주둔하고 있던 참호뿐만 아니라 영 생뚱맞은 곳에서 갑자기 불쑥 튀어나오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것이 정말 사실이라면 푸틴은 현존하는 최악의 악마라고 해도 모자람이 없을 것입니다. 브레이크를 밟을 줄 모르는 푸틴의 무자비한 행포를 더 이상 지켜봤다가는 정말로 핵전쟁으로 확산될 수도 있다는 위기감에 서방의 움직임이 더욱 빨라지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핵무기의 사용이 푸틴의 입에서 오르내리자 미국은 제이크 설리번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주도한 타이거팀을 결성하여 핵무기를 비롯한 러시아의 대량 살상무기 사용을 본격적으로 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리 작은 규모의 전술핵만 사용한다 하더라도 러시아가 핵무기를 사용하는 순간 미국과 나토가 전쟁에 개입하지 않은 선택지는 없다며 강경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인데요.
이에 대해 구체적으로 어떤 무기로 대응할 것인가에 대해서 미국은 말을 아꼈지만 나토는 동유럽 4개국 불가리아, 헝가리, 루마니아, 슬로바키아에 나토 4개 전투단을 추가 배치하는데 긴급 합의를 이끌어냈습니다. 앞서 4만의 병력을 동부 지역에 배치한 데 이어 추가로 내려진 결정이죠. 우리는 러시아가 휴전을 시작으로 우크라이나 영토에서의 철수를 위해 우크라이나와 신뢰할 수 있는 협상에 임하기를 촉구한다며 만약 러시아가 레드라인을 넘을 시 지금 이 지역에 배치하고 있는 전투기, 잠수함, 전투함 등 모든 수단을 동원할 준비가 되어 있다 경고했는데요. 점점 갈등이 고조되고 있는 상황 속에 나토에 가입하지 않은 인근 국가들은 패닉에 빠진 상태입니다. 전쟁이 확산된다면 필시 자신들에게도 피해가 발생할 수밖에 없는데 우크라이나와 마찬가지로 나토에 가입하지 않는 자신들은 그것을 감당할 준비가 돼 있지 않다는 거죠. 지난 23일 방산업계에서 전한 소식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주변국과 중동 국가들 사이에서 한국 무기에 대한 문의가 급격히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특히 천궁, 현궁 등 유도무기와 FA-50 등 전투기에 대한 문의가 집중적으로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중 가장 빠른 시일 내 해외 수출이 확정될 것으로 보이는 무기는 한국형 경공격기 FA-50입니다. 한국은 이미 말레이시아, 세네갈 등의 국가와 총 1조 3천억 원 규모의 계약을 타진 중이기에 이를 본 우크라이나 주변국도 한국 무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것이죠. 원래 한국 전투기와 경쟁을 하고 있던 대표적인 국가는 러시아와 중국인데 현재 러시아와 중국은 사실상 같은 편으로서 서방과 맞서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이들로부터 무기를 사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봐야 하죠. 하지만 한국은 나름 중립국을 표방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으로부터 무기를 구매한다고 하더라도 어떤 진영에게 특별히 표적당할 일도 없고 가성비가 뛰어나 예산이 부족한 국가들에게는 가장 좋은 선택지가 됩니다. 그리고 이들 국가가 한국을 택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무엇보다 결정적인 요인은 바로 한국이 방위산업에서 후발주자라는 것인데요. 지금처럼 무기 수요가 긴급한 상황에는 최대한 빨리 무기를 받을 수 있도록 생산 라인이 활발히 돌아가고 있는 국가를 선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국은 후발주자인 만큼 이미 전력화된 무기 중에서는 가장 최신 기술과 소재를 이용해 지금 이 시점 가장 수요 높은 장비들만 집중적으로 양산해낼 수 있는 능력이 있죠. 아무리 곧바로 무기를 출고한다고 하더라도 자국에서는 사용하지도 않는 무기를 선심 쓰듯 중고로 파는 다른 국가들과는 상황이 다른 것입니다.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